일반 콘크리트 주택을 짓는다면 공사기간이 최소 6개월에서 길게는 1년 이상 소요가 됩니다. 하지만 모듈러 공법을 적용할 경우 30일에서 40일이면 조립과 마감이 가능한데요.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 모듈러 공법, 모듈러 주택이란 기본 골조, 전기 배선, 난방, 현관문, 욕실 등 집의 70에서 80%를 공장에서 미리 만들고 주택이 들어설 현장으로 옮겨 레고 블록을 맞추듯 조립만 하면 되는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서 일반 콘크리트 주택에 비해 상대적으로 빨리 지을 수 있고 또 철거가 쉽다는 것이 모듈러 주택의 큰 장점인데요. 세계에서는 이미 모듈러 주택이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핀란드나 노르웨이는 전체 주택시장 중 45% 이상이, 미국과 유럽은 25% 이상 모듈러 건축을 적용하고 있으며, 영국은 건설 생산성 향상과 산업 혁신을 위해 모듈러 시장을 육성하고 있습니다. 세계가 주목하는 건설 혁신 기술, 세계가 주목하는 모듈러. 우리나라에서도 이 모듈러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K-모듈러라고 들어보셨나요? 국내에서 모듈러 관련 건설 사업은 precast 콘크리트 공법이 적용된 1990년대부터 일부 적용되었으나 시공 기술력 부족, IMF로 인한 주택 경기 침체, 경제성 미확보, 부실 공사 등으로 큰 성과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2000년대에는 기능 인력 부족 문제 해결, 건축물 품질 확보, 건설 폐기물 절감 등을 위해 이동 및 재사용이 가능한 모듈러에 관련된 연구들이 수행되었습니다. 2003년 서울 신기초등학교가 모듈러 공법의 시초였습니다. 이후 학교, 군사, 업무, 주거, 판매시설 등 공공뿐만 아니라 민간 부문까지 적용되면서 꾸준한 성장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2012년에는 주택 건설 기준 등에 관한 규칙 개정에 따라 공업화 주택이 공동주택으로 적용 가능하게 되었으며 국가 연구과제 수행과 LH, SH 발주 물량을 중심으로 모듈러 주택이 건설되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이후 국내 모듈러 시장의 인기가 더욱 상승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우리나라 정부도 실제 모듈러 주택 활성화 정책을 추진하며 21년 6월에는 모듈러 활성화를 위한 주택법 개정안도 발의해 시장 확대에 긍정적인 요소까지 더해진 상황입니다. 또 국토교통부는 지난해 2021년 공공건물의 모듈러 주택 발주를 2,200호까지 확대하였으며 올해 2022년 발주량 목표는 2,500호 이상이라고 내놓았습니다.
외국에서는 모듈러 건축에 관련된 박람회나 포럼이 다양하게 개최되고는 하는데 우리나라에는 아직 사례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국내 최초의 모듈러 건설 산업전이 킨텍스에서 개최된다고 하는 정보를 입수, 직접 방문해 보았습니다. 전체적으로 보기에도 색다른 즐길거리, 다양한 정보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많은 전문가분들을 모시고 진행되는 K-모듈러 건설 포럼. 이는 사전 예약을 통해 신청을 받는다고 합니다. 이번에 참가한 업체들을 쭉 살펴보면요. 적층형 PC 콘크리트 모듈러 공법, 이동형 학교 건축, AI 설계 자동화, 알루미늄 이동식 주택, 건설 드론 데이터 솔루션, 미래형 모듈러 건축.
스마트, 자동화 라는 키워드들이 접목되는 다양한 업체들이 많았습니다. 모듈러가 대세긴 대세인가 봐요. 편의성이 대두되는 시대이기도 하고 3R 친환경 주택을 선호하시는 분들도 늘어나고 있기 때문이죠. 이 모듈러 공법이 주택을 넘어 점차 고층화되어 가고 모듈화된 양식이 디자인적으로 사람들의 수요를 맞추어 아파트와 유사한 생활 패턴을 만들어낼 수 있다면 앞으로 쭉 대세 건물 양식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모듈러 공법으로 목조주택을 짓는 공간제작소. 공간제작소도 목재 모듈러 건축의 중고층화 실현을 위해 우리나라 최고의 대학 산학협력단과 협약하여 연구 중에 있습니다. 공간제작소의 풍부한 현장 경험과 국내 최고의 대학 산학협력단의 미래 성장성이 두드러지는 연구 가치가 맞물려 탄생할 새로운 시너지 효과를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